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초코도 같이 등장을 했습니다. 누나가 여기서 3개를 뽑을 거야. 이걸 여기에 나란히 둘 거야. 아이, 좀 기다려줄래? 그 위에 누나가 이 간식을 준비했어. 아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둘 거야.
이 중에서 너가 가장 빨리 먹는 곳으로 난 가게 돼 있어. 하나, 둘, 셋! 그거야? <laughs> 나가세요, 나가주세요. 과연 이건 뭘지? 인천대공원! 아, 인천 그만! 나머지 뭐였어? 지행. 판교가 있었는데! 야, 김초코! 제 사전에 주작은 없기 때문에 이번 주는 인천대공원입니다.
인천대공원 도착! 이제 인천을 하도 많이 와서 비슷비슷한 영상이라서 안 찍었어요. 인천대공원 가실 분들은 여기 3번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3분 거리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모자를 챙겨왔지요. 이러니까 약간 어머님 같은데. 여기 공원을 돌아보기 전에 제가 오늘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신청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프로그램은 향주머니 만들기. 로즈마리와 자스민의 끝을 살짝 잘라서 주머니 안에 넣으면 완성입니다.
좋다.
두 번째 프로그램은 숲 체조. 이런 스트레칭을 얼마만에 해보는지 모르겠어요. 머리도 꾹꾹 눌러주고 노폐물이 쌓여있는 겨드랑이도 한번 쳐주고 가슴을 치면서 소리도 질러봅니다. 직장 생활과 최근 편집 생활로 굳어있던 제 몸이 조금은 가벼워진 느낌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프로그램은 제가 가장 좋아했던 해먹 체험인데요. 나무와 나무 사이에 해먹을 매달고 그 안에 들어가 보는 체험이었어요.
집어넣어요? 그렇지. 이제 하늘을 쳐다봐, 하늘을. 아, 너무 좋아요. <laughs> 하늘을 쳐다봐.
요람에 누워있는 아기 같달까요? 숲에서 하늘을 보며 누운 건 처음이었는데 기분 최고였죠 뭐. 하루 종일 이러고 있고 싶었어요. 네 번째 프로그램은 숲속 명상인데요. 체험 프로그램을 위한 이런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다는 게 놀라웠어요. 요가 매트를 깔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우리의 귀를 한번 테스트. <laughs> 세 개짜리?
맞추는 건가요?
네, 세 개짜리. 어디에 있을까요?
아닌데. <laughs> 없는데? 이거 같아요.
아, <laughs> 이거 돼?
아니에요?
<laughs> 맞아. <laughs>
이제 잠시 마스크를 벗고 숲의 소리에 귀 기울여 봅니다. 몸에 힘을 쫙 빼고 누워서 하늘을 바라봤어요. 마지막 프로그램은 소원 쓰기. 작은 나무 토막을 사포로 갈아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 볼펜으로 소원을 적습니다. 28살의 소원치고는 조금 두루뭉술하죠? 나무 토막에 줄을 이어 묶은 다음 아래쪽 소원 걸이대에 걸면 끝! 모든 코스가 끝나면 출발 위치로 돌아와서 혈압, 자율신경계 스트레스 검사, 인바디를 측정합니다. 저는 신체적 스트레스가 높고 운동 부족으로 나오더라고요. 이걸 끝으로 체험은 진짜 마무리가 됩니다.
혹시 콩국수 되나요?
네네.
그 오이는 고명으로 된 거 빼주세요.
아, 네네.
단맛이 난다. 약간 싱겁네요. 내가 좀 짜게 먹는 편인가?
방송하시는 거예요?
아, 그냥 유튜브 조그맣게 <laughs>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뱀도 나오나 봐요.
많죠? 산이라.
진짜요?
예. 이런 데 안 다니시면 상관없어. 근데 이런 데 가끔 나오긴 하거든요.
아, 네.
조심하세요. 예.
네. 아, 이거 어디부터 봐야 돼? <gasps> 아니, 수목원이 이렇게 크다고? 중요한 부분만 보고 가야겠어. 저기서 찍으면 이쁘겠다. 한번 갔다 올게요. 와, 아니 저기 갔는데 진짜 무슨 장수말벌 같은 이따만한 벌이 드론 소리를 내면서 제 앞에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놀랐어요. 아, 벌 조심하라 그랬는데 벌 만났고, 설마 뱀 조심인데 뱀을 만나진 않겠지? 이거 참 뱀 나오기 딱 좋은 길이구만. 하지만 나오면 안 돼. 뱀이다, 뱀이다. 확실히 장미들이 많이 지기는 졌어요. 근데 그래도 아직 펴있는 장미들이 곳곳에 있어서 아직까지는 정말 예쁩니다. 다리가 너무 아파서 다 못 걸어 다니겠어요. 자전거 대여소가 있다고 하니까 자전거를 빌리려고요. 알아? 자전거 대여소가 왜 이렇게 사람이 또 없는 것 같지? 아, <laughs> 코로나 때문이 아니야. 아, 왜? 전산 시스템 왜 그러는데? 저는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걸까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코스인 동물원을 갔다 갑시다. 드디어 마지막 코스인 어린이 동물원입니다. 아유, 오, 재빠른데 이거 통해서 가는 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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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너네 뭐야, 너네 뭔데? 와우, 야, 속도 봐. 속도 봐.
어구, 어구, 안녕. 아이고, 너무 귀엽다, 너 진짜. 에이, 너무 귀여워 죽겠다, 진짜. 아이고. 응. 방금 뭐야? 방귀 낀 거야? 아니면 네 울음소리야? 여기 친구들도 있네. 무슨 인형 같다. 쪼르륵 이렇게 모여가지고. 너희들끼리 친구구나? 아, 졸려. 졸린가 봐.
Nope.
아이고. 너 뭐 인생 다 산 느낌이다, 너. 나이 든 사람 한 명과 어린 사람 한 명을 같이 앉혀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너네 가만히 있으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야. 자그마한 하나 바람이 있다면 여기가 입장료를 안 받거든요. 몇천 원이든 뭐 한 몇백 원이든 어쨌든 받았으면 저는 좋겠어요. 그래서 그걸 받아서 친구들이 사는 공간을 조금만 더 키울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작은 바람을 해봅니다. 제가 여기를 거의 한 10시쯤 왔는데 지금이 5시쯤이거든요. 여기 하루 종일 있어도 심심하지 않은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행도 즐거웠습니다. 안녕!